생명의 양식을 먹고 나눕시다, 이런 제목입니다. 어, 한번 상상해 보세요. 추운 겨울입니다. 시장입니다. 시장에 보니까 사람들이 어, 선채로 어, 가락국수를 먹는데 그 국수를 어, 먹을 때 김이 무럭무럭 납니다. 그래서 국수를 후 먹고 이렇게 국물을 후 마십니다. 아직까지 어, 감동이 안 되시는 분들을 위해서 하나 더, <laughs> 예, 어, 어묵을 꼬지에 꼽아서 그 어묵을 이렇게, 어, 그 추운 겨울에 딱 간장 찍어서 한 입 먹고 어묵 국물을 해가지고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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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이렇게 마십니다. 어떻습니까? 아, <laughs> 맛있겠다. 나도 먹고 싶다. 그런 생각 들죠. 에스더가, 어, 이렇게 성경에 나온 인물 에스더가 사냥을 하고 하루 온종일 지쳤습니다. 힘이 들고 허기가 집니다. 집에 돌아오니 따뜻한 팥죽을 해가지고 김이 모락모락 나는데 팥죽 냄새가 아주 너무 달콤합니다. 자, 내가 에스더라고 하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달라고 하겠죠, 그죠? 그런데 공짜는 없어요. 대신 뭘 줘야 되느냐? 믿음의 장자권을 줘야 됩니다. 믿음 넘겨야 됩니다. 그리고 그 팥죽 먹어야 됩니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예, 어, 쉽지 않습니다. 그죠? 그런데 에스더는 그냥 믿음의 그 장자권을, 믿음을 넘기고 팥죽 그것을 받아 먹었습니다. 얼마나 배가 고팠으면, 얼마나 또 그게 강렬하게 먹고 싶었으면 그게 먹는 겁니다. 먹고 사는 문제는 사실 우리에게 가장 근원적이고 본능적인 최초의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 시험을 받으셨는데 공생애를 하실 때에 처음 공생애 시작에 사십 일을 금식하셨습니다. 아무것도 먹지 못한 상태에서 마귀가 와서 시험을 한 첫 번째 시험 문제가 뭡니까? 이 먹는 문제입니다. 떡의 문제입니다. 이 돌을 떡을 만들어서 먹어라. 먹는 문제입니다. 예수님은 그렇게 하실 수 있지만은, 그러나 그렇게 하시면 이 시험에 넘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시험을 이기셨습니다. 이 시험 문제 뒤에는 누가 있다고요? 떡, 떡의 시험 문제 뒤에는 시험하는 자 마귀가 있습니다. 사실 배고픔 앞에서는 체면도 뭐도 윤리도 없습니다. 만일에 삼 일을 내가 굶었습니다. 지금 먹을 게 요 앞에 있는데 요거 지금 먹지 않으면 또 몇 날 며칠 아무것도 못 먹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그 먹는 것 앞에서 체면이 있겠습니까?
배고프면 그 먹는 것 앞에 체면 없습니다. 도덕, 윤리 이런 것은 사치에 불과한 문화 사치입니다. 배고프면 전쟁통에 난리통에 정말 극심한 기근으로 죽어가는 그런 나라에서는 그 윤리나 도덕이나 이런 것들이 먹는 것 앞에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요, 북한 같은 그런 정말 너무너무 가난한 나라에는 윤리, 도덕 실종되고 없습니다. 그만큼 먹는 것은 강력한 것입니다. 자, 예수님이 첫 번째 마귀에게 시험받은 시험이 바로 이 먹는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오늘 우리도 똑같이 이 먹는 문제가 우리의 삶에 큰 시험이 되기 때문입니다. 내가 한번 신앙생활 잘 해보겠다 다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내가 한번 교회 잘 다녀보고 신앙생활 잘 해봐야 되겠다 했는데 금방 넘어집니다. 넘어지는 그 원인을 보니까 첫 번째 바로 이 물질 문제, 먹는 문제입니다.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이것 때문에 금방 넘어져 버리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그 뒤에 그 시험 배후에 누가 있다고요? 마귀가 있다. 낚시꾼이 떡밥을 이렇게 해가지고 그 속에 뭘 감춰놓습니까? 바늘을 감춰놓죠. 그리고 물에 툭 던져 놓습니다. 자, 저거 물어라, 물어라. 물면 어떻게 되는 거죠? 낚시꾼의 밥이 되는 거죠. 마귀 사단이 시험합니다. 물어라, 물어라. 떡밥을 갖다 놓고 먹는 시험이죠. 먹고 마시는 그 시험입니다. 그래서 그거 떡밥을 보고 저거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고 욕심나서 뭘 주느냐? 에서처럼 믿음 턱 넘겨주고 그거 먹으면 시험에 넘어가는, 더 이상 거기서 믿음이 자라지 않고 거기서 쓰러지는 것입니다. 그런 경우가 허다합니다. 예수님께서 먹고 사는 이 시험 앞에 어떻게 이기셨느냐, 그걸 우리에게 보여주시는데 신명기 팔 장 삼 절 말씀을 인용하시고 선포하심으로 이 말씀으로 마귀의 시험을 물리치셨습니다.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것이다. 아멘이십니까? 신명기 팔 장 삼 절은 모세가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과 광야 생활하고 이제 사십 년 광야의 끝자락에서 광야 사십 년을 회고합니다. 회고하며 보니까 야, 우리가 농사도 안 지었는데 먹을 것 양식이 없는데 어떻게 굶어 죽지 않고 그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아왔지? 하나님의 은혜다. 어떤 하나님의 은혜냐? 매일마다 하늘에서 뭘 내려주시는 거예요? 이슬과 함께 만나 내려주시는 것입니다. 사십 년 동안에 누구도 굶어 죽은 사람은 없습니다. 광야에서 뭐 먹었어요? 만나. 이거 만나는 하나님의 은혜죠. 그렇지. 하나님의 은혜로 사는 거야. 이거 사십 년 동안 배웠다는 거죠.
사십 년 동안에 이거 배워서 이제 이것을 기록하여서 오고는 모든 세대에 떡의 시험, 물질 문제 시험 당하고 물질 때문에 어려움 당하는 사람들, 믿음 팔아먹을 그런 위기에 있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에게 요 말씀 기록하여서 기억하고 승리하라는 거죠. 사람이 떡을 먹는 건 너무 중요합니다. 우리가 직장 다니는 것 열심히 일해가지고 안정적인 직장에서 안정적인 수입 얻어가지고 처자식 먹이 살리고 등 따시고 배부른 거, 이거 나쁜 것 아니고 너무 귀한 일입니다. 소중한 일이지만은 그것이 우선순위에서 가장 앞서면 안 된다는 거죠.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그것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뭘 먹어야 산다고요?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산다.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지, 그래야 산다. 그런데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생명의 양식, 그 양식을 먹지 않으면 다 죽는다. 누구도 죽었냐? 광야에서 그 만나를 먹었던 사람들도 광야에서 죽었어요. 그리고 심지어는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풀어 주셨어요. 떡 떼고 그리고 고기 떼가 생선 떼가지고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였습니다. 이 기적이죠. 이 엄청난 기적, 이 기적의 떡을 먹은 사람들도 결국은 죽었다. 그러면 뭘 먹어야 사느냐? 이것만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생명의 떡을 먹어야 산다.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산다. 생명의 양식은 뭐냐? 예수님께서 바로 예수님 자신이 하늘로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를 먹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 말씀, 요한복음 육 장 오십팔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영원히 살리라. 이 성경에서 떡이라고 하는 것은 밥이거든요. 밥. 우리말로는 밥입니다. 양식이란 뜻입니다. 밥 없으면 살 수 없고 힘을 쓸 수가 없습니다. 사람은 예수님 없으면 살 수 없고 예수님 먹지 않으면 힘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빈부귀천 누구나 할 것 없이 예수님은 모든 사람들에게 생명의 떡이시고 예수님을 먹어야 우리가 삽니다. 예수님을 먹는다는 것은 예수님의 대속, 예수님의 대속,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의 대속, 그것을 믿는다는 것이거든요. 자, 예수님이 생명의 떡, 이 예수님을 믿어야 영원히 사는데 이 떡만 먹어, 이 세상에 보이는 이 떡만, 밥만 먹고는 우리가 영원히 살지 못하는 거예요. 죄값으로 심판받아야 됩니다. 영원히 지옥 가야 됩니다. 그런데 심판을 면하고 생명을 얻고 천국에 이르고 영원히 사는 그 양식이 있는데 그 양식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시다. 그럼 예수님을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그래 영원히 사는데 예수님 어떻게 먹습니까? 질문입니다. 예수님 어떻게 먹습니까? 말씀으로 먹는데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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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은, 말씀을 어떻게? 그렇죠. 듣는 것입니다. 듣고 생각하고 기억하는 겁니다. 이게 바로 뭐냐? 먹는 겁니다. 이 기억이 예수님의 사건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예수님의 죽고 사신과 예수님의 이 모든 사건들이 다 우리를 위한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행하신 이 모든 사건들을 우리는 기억을 해야 돼요. 어떻게? 들음으로, 그리고 그것을 새김으로, 그것을 고백함으로 우리가 먹습니다. 그게 예수님을 먹는 겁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밥 먹듯이 우리는 서 있는 자리마다 또 듣고 또 듣고 또 생각하고 또 기억해내야 됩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기억의 공동체다, 또 고백의 공동체다, 이래 이야기하거든요. 교회는 기억하는 공동체예요. 뭘 기억했느냐? 교회는 예수님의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먹고 마시고 예수님 행하신 행적들을 보고 십자가 부활 사건을 목격하고 그것을 기억합니다. 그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 예수님의 사건을, 예수 사건을 기억하고 그 예수님의 사건을 다른 사람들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그것이 초대교회예요. 초대교회는 이렇게 사도들이 예수님의 사건을 기억해서 생생하게 그것을 전하고, 그것을 들은 사람들이 마음에 새기고, 또 들은 사람들이 고백하고, 들은 사람들이 또 전하는, 이게 교회입니다. 그래서 교회의 기초는 뭐냐? 기억에 있어요. 그래서 사도들이 기억했던 예수님의 사건들을 전해주었는데 이 사도들도 나이가 들고 또 순교하고 이렇게 되잖아요. 땅의 사도들이 이제는 순교하거나 죽을 때가 되었을 때에, 그때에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이 예수님의 사건을 기억할 수 있도록 사도들이 이 세상 떠나기 전에 뭐 하라고 했습니까? 기록하게 하셨어요. 그게 신약 성경이에요. 예수님의 사건을 기록하게 하셔서 예수님의 사건을 기록한 그것이 신약 성경이 되고, 오늘 교회들은 그 신약의 사건, 신약 성경책 속에 있는 예수님의 사건에 대한 기억들을 다시 듣는 거예요. 그리고 다시 마음에 새기는 겁니다. 이게 뭐라고요? 이게 바로 예수님을 먹는 것이다. 생명의 양식을 먹는 것이다. 이 기억이 생생할 때에 초대교회는 로마라고 하는 그 엄청난 세력의 박해 속에서 생명의 위협을 받는 그런 상황 속에서 그 기억이 생생할 때에 심지어는 순교하면서까지 신앙을 지켜냈던 것입니다. 신앙은 이 기억 위에 세워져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신 그 사건들에 대한 기억 위에 신앙이 세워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기억의 공동체다. 그런데 순교를 두려워하지 않고 생생하게 이 기억이 있을 때는 믿음이 펄떡펄떡 살아있었는데, 그런데 로마가 에이디 삼백십삼 년에 콘스탄틴 황제에 의해서 기독교가 공인되고 로마 제국의 유일한 종교가 기독교가 되었을 때에 그때부터 교회가 이상하게 이 기억을 방해합니다. 사람들에게 이 기억을 방해하고 이 기억이 흐려지게 하고 이 기억이 왜곡되도록 했습니다. 이 기억의 저장고인 성경에서 멀어지게 하고 성경을 금지, 접근하는 것에 금지시켰습니다. 기억이 흐려지니까 신앙이 어떻게 되죠? 흐려지게 되는 거죠. 기억이 왜곡되니까 신앙이 어떻게 되는 거죠? 잘못된 신앙으로 변질되고 왜곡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중세 천년의 교회사입니다. 천년 동안에 이 기억을 차단하고 이 기억을 방해하고 왜곡시키니까 신앙이 엉망이 되어버려서 교회가 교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에이디 십육 세기 종교개혁이라고 하는 것이 일어났는데, 종교개혁은 뭐냐? 다시 이 기억을 되찾자. 그게 뭡니까? 다시 기억의 저장고인 성경으로 돌아가자는 것입니다. 성경으로 돌아가서 예수님 사건에 대한 기억을 다시 회복하자. 기억을 되찾자. 그렇게 기억을 되찾고 교회가 회복된 것이 오늘 개혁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배 자리는 뭐 하는 자리냐? 우리가 분주하게 살다가 다시 예수님의 사건을 기억하고 회복하는 시간이 예배의 자리인 것입니다. 예배 자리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생명의 양식 되셨다고 했으니까 예수님 자신이 우리를 위하여서 그 식탁을 한가득 차려주신 그 한가득 가득한 그 잔치집과 같은 잔치상과 같은 식탁이 바로 뭐냐? 예배의 자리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들어와서 오늘 찬송 부를 때에 다 같이 부르는 회중 찬송에 예수님 사건이 거기 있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가 노래 부르고 기억하는 것입니다. 그게 양식을 먹는 것입니다. 그걸로 끝난 줄 알았는데 또 대표 기도하면서 예수님 또 이야기합니다. 아멘하고 또다시 기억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 대표 기도하는 사람의 기도를 통하여서 예수님의 사건을 다시 기억하고 새기는 것입니다. 그게 또 먹는 거예요. 그걸로 끝난 게 아니에요. 또 더 먹으라. 다음 코스가 있다. 성가대가 벌떡 일어나가지고 성가대가 또 막 찬양하라. 예수님 사건을 찬양하는 것입니다. 얼마나 아름다운 목소리를 찬양하면서 이게 바로 우리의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그걸로 또 끝났느냐? 또 나와가지고 설교를 또 한참 합니다. 성경 말씀 읽고 설교를 계속 하는 거죠. 이게 뭐냐? 예수님 사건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이게 기억하여서 새기는 이게 바로 뭐냐? 우리의 양식인 것입니다. 생명의 양식인 것입니다. 예수님을 어떻게 먹는다고요? 기억함으로, 듣고 기억함으로 우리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성찬을 하는데 이 성찬 예식은 오감으로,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눈으로 보고, 그리고 손으로 만지고, 입으로 감촉을 이걸 미각으로 느끼며 목구멍으로 넘어가면서 오감으로 예수님의 피와 살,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살 찢어주시고 피 흘려주신 예수님의 이 대속의 사건, 부활로 승리하신 이 예수님의 사건을 오늘 우리가 바로 이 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나를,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나를 기념하라, 기념하라, 기억하라는 말씀인데, 여기 기념하라, 기억하라는 말씀은 그 의미가 조금 더 깊습니다. 뭐냐? 어떻게 기억하느냐? 그거는 그 속에 들어가서 참여하는 것입니다. 참여하는 것. 그래서 그냥 단순히 회상하는 거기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그 예수님의 사건 속으로, 다시 말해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서 피 흘려주시고 살 찢어주신 그 십자가의 사건 속으로 내가 들어가서 참여하는 그것을 뭐냐? 기념하라 하는 원어의 뜻입니다. 기념하라. 그래서 우리는 이 성찬식에서 바로 기념하라 하시는 말씀처럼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하여 해주신 그 일을 우리가 기억하고 그 사건 속에 들어가서 예수님과 함께 죽고, 죄인된 나는 죽고 새 사람으로 예수님과 함께 사는, 예수님과 연합된 바로 이 연합의 사건 속으로, 이 신비한 연합 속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종교개혁자들을, 특별히 종교개혁자 칼빈 같은 분은 성찬을 우리에게 교훈하면서 뭐라고 교훈했냐? 카톨릭에서는요, 성찬은 사제가 축사하면 떡이 뭐가 되느냐? 예수님의 살이 된다. 포도주가 뭐가 되느냐? 포도주가 바로 예수님의 피가 된다. 화체설. 그냥 그 자체로 피로 변하고 살로 변한다. 이렇게 가르쳤어요. 그래서 이것을, 이 물질을 우상시했습니다. 근데 종교개혁자 칼빈은 그게 아니다. 떡은 그대로 떡이고 포도주는 그대로 포도주지만은 이것을 믿음으로 받을 때에 기념, 기념, 그래, 아남네시스, 기념할 때에, 그때에 우리가 영적으로 어디 속에 들어가느냐? 바로 이 성찬이라고 하는 매개체를 통해서 영적으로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 속으로 들어가고 예수님의 부활 속으로 들어가서 예수님의 피와 살이 내게 연합되어지는 그 연합의 사건, 신비한 연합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다. 그렇게 말씀했어요. 그게 맞아요. 그래서 오늘 우리가 무엇을 먹느냐에 따라서 사람의 체질이 달라지지 않습니까? 그렇죠? 자꾸 인스턴트 음식 먹으면 체질이 거기에 맞춰지게 됩니다. 그래서요, 밥맛도 없어지고 몸에 막 피부에 아토피 생기고 그럽니다.
그런데 건강한 음식을 먹으면 건강한 체질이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신령한 양식으로 먹습니다. 예수님을 신령한 양식으로 먹으면 우리의 체질이 어떻게 되는 거죠? 체질이 예수님을 양식으로 삼고 우리가 또 듣고 또 생기고 또 기억하고 또 기념하고 그래서 성찬을 또 참여하고 이렇게 함으로 우리가 예수님을 양식으로 삼으면 삼을수록 예수로 충만하고 예수로 연합되면 우리의 체질이 어떻게 되죠? 먹는 대로 체질되는 거예요. 예수를 먹으면, 예수를 생명의 양식으로 우리가 먹으면 바로 우리가 체질이 어떻게 되느냐? 예수님 체질이, 그걸 뭐라고 하죠? 그것을 성화라고 하는 것입니다. 성화. 우리의 생각이, 우리의 소원이, 우리의 목적이, 우리의 말이, 우리의 계획이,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처럼 성화, 예수님화, 체질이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체질이, 우리의 삶의 체질이 성화, 예수님화 되어져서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서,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자신을 내어줘서 양식이 되어주신 것처럼 우리도 예수님화, 성화, 우리의 체질이 예수님 먹고 예수님화, 성화되었다면 우리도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희생하고 섬기고 다른 사람의 양식이 되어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내가 먼저 희생할 수 있고, 내가 먼저 용서할 수 있고, 내가 먼저 화해할 수 있고, 그게 다 어디서 나오는 능력이냐? 내게는 원래 그런 게 없어요. 나는 뭐 끄떡하면 그냥 화나 잘 내고 그냥 막 성질이나 부리고 이런 난데, 성화, 예수님화, 체질이 예수님으로 바뀌어지면 그러면 그게 하나하나 성품도 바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래 안 됐으면 덜 먹어서 그래요. 아직까지 덜 먹어서 그래요. 예수님 덜 먹어서 그래요. 내가 가득해서 그래요. 그 누가 어떤 분이 노래 불렀죠. 내 안에 내가 너무 많아. 내가 안에 내가 너무 많으면 안 되는 거예요. 체질이 바꿔야 됩니다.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양식이 돼야죠. 예수님을 먹고 또 먹어서 체질이 예수님의 체질로 바뀌어서 뭐까지도 바뀌어지느냐? 성품까지도 바뀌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성품까지도. 그래서요, 성품이 막 야생마 같은 이런 사람이 어흥 이영영 이런 사람들이 길들여져 가지고 온순하게 그렇게 길들여. 별로 안 웃긴 이야기인데 이렇게 웃겨주세요. <laughs> 너무 감사합니다. 앞으로 이런 유머를 통하여 <laughs> 이렇게 이제 유머 코드를 가겠습니다. 그러면 예.
교인들은 목사를 볼 때, 목회자를 볼 때에 아, 이거 목사님 보니까 힘을 내야 되겠다. 그게 뭐야? 양식이 되는 거죠. 저는 성도님들을 볼 때 성도님들이 저렇게 직장생활 하시면서 힘들게 삶을 사시며 또 와서 이렇게 예배드리고 봉사하는 모습을 보면서 야, 참 내가 게으르면 안 되겠구나. 나를 채찍질 치고 나를 다시 세우고, 그게 뭐예요? 성도가 또 목사에게 양식이 되는 거예요. 우리 서로에게 양식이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부흥하려고 하면 서로가 서로에게 예수 체질이 되어서 양식이 되어줘야 되는 것입니다. 아, 저분처럼 기도하면 되겠구나. 그럼 기도의 본이 되는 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저분처럼 기도하면 되겠구나 하고 기도자리요 나옵니다. 그러면 그게 뭐냐? 그 권사님, 기도하는 집사님, 권사님이 양식이 된 겁니다. 아, 저분처럼 살면 되겠구나. 저렇게 지금 힘든 상황에서도 원망하지 않고 감사생활을 저렇게 밝게 행복하게 신앙생활 하시는 모습 보니까 저게 진짜 믿는 거지. 나도 입술의 원망과 불평 떼내버리고 나도 감사하고 나도 저렇게 신앙생활 행복하게 해야 되겠구나. 이게 뭐예요? 이게 양식이에요. 우리가 서로에게 양식이 돼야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교회가요, 그 교회는 은혜의 맛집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인들을 볼 때에 우리가 서로 서로 힘이 되고 서로 격려가 되고, 인사 한번 할까요? 옆 사람, 앞뒤 사람 한번 같이 오신 분도 괜찮고 인사합니다. 당신을 보니 힘이 됩니다. 하여튼 또 당신이라고 했죠. 안 해서 어색하지 않나요? 나는 뭐 그거 시키면 당신이 엄청 어색하던데 옆에 집사님이 계시면 집사님을 보니 힘이 납니다. 장로님을 보니 힘이 납니다. 이렇게 하셔야죠. 센스가 없, 센스가. 다시 한번 센스 있게. 자, 당신을 보니 배가 부릅니다. 예. 이렇게 예배를 꼬박꼬박, 예, 예배 나올 때마다 센스까지도 길러가는. 밥맛이 없으면, 그러면 입맛이 없으면 그러면 먹지도 못하고, 그리고 못 먹으면 힘 못 씁니다. 먹어야 힘쓰는 거죠. 요즘 사람들이 힘들다 힘들다 어렵다 어렵다 그럽니다. 못 살겠다, 너무 힘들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보세요. 교회에서 부흥회를 한다. 그러면 그 평일날 저녁에 하는 부흥회는요, 얼마나 모시기 힘든 분 모시고 와도 주일 예배 출석하는 숫자의 삼분의 일도 안 나오십니다. 삼분의 일도 출석이 안 돼요. 누구를 모시고 와도 그래요. 아마 예수님 모셔도 삼분의 일은 몰라요.
그 정도입니다. 아까 영상 보셨죠? 파푸아 뉴기니의 그 성경 봉헌, 신약성경 전체도 아니고 성경 누가복음 사도행전 봉헌하는데 봉헌식 기념으로 사경회를 했는데 삼 일 걸려서 걸어가지고 오신 분, 일주일 내내 성경 읽고 성경 암송하고 아이들하고 그 막 나뭇가지 흔들면서 그렇게 합니다. 왜 그렇죠? 그분들은요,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그런데 그분들보다 우리가 훨씬 더 부자입니다. 살, 우리가 먹고 살, 살기가 너무 좋아졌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뭐가 없느냐? 영의 양식에 대한 이게 갈망이 없는 거예요. 육신의 양식은 풍성해지는데 오늘 사람들이 그 풍성한 양식을 먹으면서 살기 좋은 세상에 살면서 살기 좋은 땅에 살면서 어렵다, 힘들다, 살기 힘들다, 못 살겠다 그러면서 죽을 생각하는 거예요. 어떻게 죽을까? 한번 죽어버릴까? 이런 생각하는, 극단적인 생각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다는 거죠. 왜 그렇죠? 살맛이 안 나서 그런 겁니다. 왜 살맛이 안 납니까? 살 힘이 없는 겁니다. 어떻게 살 힘이 없습니까? 왜 살 힘이 없습니까? 진짜 양식을 못 먹어서 살 힘이 없는 겁니다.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사는 것입니다. 예수를 먹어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아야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이 생명의 양식을 잘 먹고 우리가 예수화, 체질이 성화되어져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양식이 또한 되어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생명의 양식을 나누고 그곳에 가면 양식이 있다. 우리 교회가 영적 밥맛이 좋기로 소문난 은혜의 밭, 맛, 맛, 맛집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예수로 양식 삼고 체질이 예수님 체질 됩시다.